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는 기도는요, 위기를 만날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상황에 따라, 형편에 따라서 내 상황이 이러니까 기도하고, 어렵고 힘드니까 기도하고, 아, 지금은 내 상황이 너무 안전해. 지금 호수처럼 잔잔해. 그러니까 지금은 기도 안 해도 돼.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니라, 기도라는 것은 교회와 성도에 있어서 기도는 그의 본질적인 생명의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비록 교회 지도자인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하지만, 위기와 문제를 만났기 때문에 기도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평안하든 안전하든 문제가 있든 없든 성도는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생명의 반응으로서 하나님과 관계하는 친밀함으로써 가져야 될 영적인 태도와 자세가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응답을 주십니다. 첫 번째 응답은요, 베드로는 지금 자기 죽을 날을 알고 있어요, 몰라요? 알아요. 교회도 무교절이 끝나는 그, 그날, 다음 날 바로 끄집어내서 죽을 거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뭐 하고 있습니까? 떨거나 두려워하거나 공포에 사로잡혀 있거나 자포자기하거나 그게 아니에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자도 자도 이렇게 퍼질러 잘 수가 없어요. 천사가 깨우는데 대부분 그냥 밝으면, 아침이 되면 밝으면 눈이 떠지잖아요. 너무 밝은 광채가, 옥중에 광채가 빛나면 벌떡 일어나야 될 텐데 너무 빛난 광채를 비춰줘도 안 일어나요. 어찌 이리 자고 있을까요? 교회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베드로 속에 뭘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은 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베드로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가 옥에 갇혔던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응답이 있을 때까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여러분, 모든 지각에, 지각이라는 말은 뭐예요? 왜 일이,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방법이 뭔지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딱 지켜주겠다. 지켜주겠다는 말은 보호해주겠다. 안식을 주겠다. 어떤 위기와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거거든요.
이 교회가 기도할 때 베드로 속에 하나님께서 평안으로, 평강으로 지켜주시는 응답, 이 베드로 속에 일어났던 결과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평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응답은 천사를 통해서 감옥에서 구출해 주시는 응답이에요. 여러분, 이 탈출하는 과정을 잘 보면 베드로 속에는 나오려는 의지와 계획이나 기대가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전적으로 다 하나님께서 구출해 주시더라. 이것이 핵심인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교회가 함께 모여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이래서 중요하구나. 이래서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생 걷는 인생의 길 위에 어떤 계획 속에 여러분들의 인생살이 위에 나는 계획이 없었는데, 목사님 나는 계획도 없었고 의지도 없었고 생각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기도의 응답과 결과가 이와 같이 주어지시기를, 경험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함께 모여서 어떤 성도를 위해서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그래서 강단에 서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을 알겠노라. 이제야 뭐, 뭐가 왔어요? 이제 깨달음이 온 거예요. 아, 내 마음속에 평안한 이유가 있었구나. 그렇게 잠이 단 이유가 있었구나. 그걸 기도하는 마가의 다락방에 도착하고 나서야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뭐가 움직여요? 하늘 문이 흔들릴 뿐만 아니라 기도할 때 천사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유다 나라를 히스기야 왕 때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의 군대를 이끌고 왔습니다. 우리는 싸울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한 천사를 보내시니까 십팔만 오천의 군사를 그냥 송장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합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 첫날부터 응답을 받았으므로 가브리엘 천사가 결과를 가지고 응답을 가지고 너에게로 왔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오다가 보니까 바사왕의 군주가 응답을 가지어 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막는 거예요. 미가엘 천사가, 미가엘 천사는 전쟁하는 천사잖아요. 미가엘 천사가 대신하여 싸우더라. 그래서 미가엘 천사의 도움으로 내가 이제야 응답을 가지고 왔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기 시작할 때 천사가 응답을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천사를 어떤 존재로 만드셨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려고 부리는 종으로 하나님께서 주셨거든요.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베드로가 갑니다. 갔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기는 기도하는데 믿고 기도했습니까? 응답을 확신하면서 기도했습니까? 습관을 따라 기도했습니까? 습관을 따라 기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하는데 응답에 대한 기대가 하나도 없어요. 믿음이 그냥 하나도 없어요. 안디옥 교회 지도자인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보니까 하, 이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뭐가 쇠퇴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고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고 자기의 가진 소유와 재물을 다 팔아서 구제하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지속적으로 잘 세워져 오면 좋을 텐데 이 교회가 어떤 약점을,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뭐가 약해지고 있어요? 기도가 쇠퇴하고 있는 교회. 기도가 쇠퇴하고 있는 교회. 기도하면서도 습관에 빠져서 매너리즘에 빠져서 기도하고 있는. 저는 이것이 비단 예루살렘 교회의 문제 이렇게만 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한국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 자각하면서 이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데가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니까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갔습니다. 베드로가 왔어요. 미쳤다고 하는 거예요. 미쳤다고. <laughs> 그러니까 기도하면서도 지금 뭐 하는 거야? 도저히 이거는 응답, 응답이 지금 될 상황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미쳤다. 로데가 확신에 차서 나 미친 거 아닙니다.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도하는 교회가 그러면 베드로의 천사인가 보다. 끝까지 응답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않아요. 그래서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영광을 돌리는지라, 감사하고 찬양하는지라 이렇게 <laughs> 표현한 거 아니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도 응답이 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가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잘 못하고 있는 거. 십이 장을 기점으로 해서요, 촛대가 옮겨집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더 이상 주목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어떤 교회가 선봉에 섭니까? 안디옥 교회가 선봉에 딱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전환이 일어나는 장이에요. 여러분 왜 이러겠습니까?
기도가 쇠퇴하면 쇠퇴하는, 교회는 쇠퇴하는 거예요. 기도가 살아있고 깨어있어야 교회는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교회 지도자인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제는 무교절이 끝나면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할 수 있거든 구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기도했는데 베드로가 문 두드리는데 미쳤다. 그의 천사다. <laughs> 응답을 보고도 놀라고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기는 하는데 주여 부르짖기는 하는데 아, 그래 되겠나? 되겠나? 기도하는데 되겠나? 그냥 기도는 그냥 그냥 하는 거지. 그냥 늘 아, 그리스도인이라면 습관을 따라 해야지. 그래. 기도해 그냥 나와야지. 그렇게 기도하기는 하는데 기대도 없고 확신도 없고 소망 중에 기다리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이 기도의 영성을 지금 꼬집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 자체가 능력이 아니죠. 기도 자체가 나왔다, 기도에 앉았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응답에 대한 확신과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자의 그 내면과 태도와 중심이 더 중요하다. 이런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오 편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아침은요, 시간적인 개념이 맞습니다. 그러나 시간적인 개념만 이 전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침은 어떤 시간입니까? 제일 먼저 맞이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아침에 내가 기도하겠다는 말은 좀 폭넓게 적용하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 하면, 내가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모든 일을 계획하기 전에, 내가 첫걸음을 내딛기 전에, 첫 발을 내딛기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기 때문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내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하죠. 여러분, 바라리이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응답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에는 실패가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내가 소망을 가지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거죠. 그러니까 바라리이다는 말 속에 이 기도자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기대와 확신과 소망 중에 바라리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이걸 못한 거예요. 시편 오 편 삼 절의 말씀 십육 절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계속 두드려요. 감옥 문은 잘 열리는데 교회 문은 안 열려요. <laughs> 참 재미있죠? <laughs> 이걸 통해서 우리는 뭘 돌아봐야 됩니까? 아, 이 예루살렘 교회의 기도의 쇠퇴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는 원인이 되었구나. 이렇게 우리는 무게와 부담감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와 성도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전진하고 올라갑니다. 그러나 기도가 죽어있고 쇠퇴하고 힘이 없는 교회는, 그 교회는요, 항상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벗어나지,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혹 기도하면서, 기도하고 돌아가면서 걱정하고, 기도하는데 염려는 염려대로 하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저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기도하는데, 기도하는데, 기도하고 나와서 뒤돌아서서 그래, 할 수 있다. 하나님 들으셨을 거야. 하나님이 좋은 거 주실 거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기도하고 뒤돌아서면서도 여러분, 이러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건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의 태도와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다시 무장할 수 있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가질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있다면 기도의 자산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생각하면서 참 감사한 것이요, 금요 기도에 우리는 뭐 출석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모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정말 감사합니다. 그만큼 우리 교회의 기도의 자산들이 영적 자산이 쌓여져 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회와 함께 한다는 것을 생각할 때 여러분, 무엇이 교회와 함께하는 것입니까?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는 것이 교회와 함께하는 것이고 함께 동역하는 것이지요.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베드로가 목회자가 옥에 갇혔는데 어떻게 동역합니까? 기도하면서 동역하죠. 기도로 돕죠. 그것이 베드로 편에 있어서는 가장 위대한 힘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교회는 지도자와 함께, 목회자와 함께 동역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동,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